가슴이 약간 처진 모양에 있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밑선절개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양쪽에 비대칭이 심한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밑선절개로 하는 것이 보형물 공간을 박리하는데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고, 이제 운동을 하거나 힘을 많이 줘야 되는 그런 경우 무조건 밑선절개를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뷰성형외과 정재현 원장입니다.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가슴 절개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환자분들에게 어울리는 절개선이 어디일지 한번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절개 부위는 크게 네 가지로 가슴 밑선과 겨드랑이 절개, 그리고 유륜절개와 배꼽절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유륜절개 같은 경우는 바로 밑에 유선 조직이랑 접하게 되는데 세균 감염이나 구형구축의 리스크가 높아진다고 해서 최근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추세로 가고 있고, 그리고 배꼽절개의 경우는 식염수 보형물을 사용할 때 이제 작은 절개창으로 넣는 장점이 있었었는데, 지금은 식염수보다는 보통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하다 보니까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이제 가슴에서 거리가 이제 떨어져 있으면서도 흉터를 잘 가릴 수 있는 가슴 밑선과 겨드랑이 절개, 현재는 이제 그 두 가지 방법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겨드랑이 절개의 가장 큰 장점은 절개 흉터를 가릴 수 있다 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켈로이드 흉터가 심한 분들, 흉터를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부위다 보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밑선 절개를 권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밑선 절개의 경우는 기존의 가슴이 약간 처진 모양을 가지고 있을 때 흉터를 더 잘 가릴 수 있는 측면도 있고요. 그래서 환자분의 가슴 모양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절개 부위를 추천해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밑선 절개는 아래쪽에서 들어가다 보니까 수술 시야가 좋다, 눈으로 다 직접 보인다는 거고, 겨드랑이는 옆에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겨드랑이 절개에는 반드시 내시경 수술이 동반이 되어야 하는 거고요. 그런 면에서 조금 더 고난이도의 수술이라고 보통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슴이 약간 처진 모양에 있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밑선 절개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양쪽에 비대칭이 심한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밑선 절개로 하는 것이 보형물 공간을 박리하는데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고, 이제 운동을 하거나 힘을 많이 줘야 되는 그런 경우 무조건 밑선 절개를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환자분들 모두 이제 흉터에 많이 신경이 쓰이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겨드랑이 절개를 주로 추천을 드리고요.
겨절로도 혹시 재수술이 가능한지.
이전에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을 받으셨던 경우에 이제 재수술도 겨드랑이로 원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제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형물의 위치가 이상적인 위치에 비해서 조금 내려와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래쪽에 있는 보형물 방을 닫아 주어야 되는데, 겨드랑이 절개로 접근해서 아래쪽 부분을 꼼꼼하게 봉합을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물방울 보형물이나 텍스처 타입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경우는 피마를 다 제거해 줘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또 구형구축이 심한 상태이거나 이제 피막의 두께가 부분적으로 두꺼워져 있는 경우, 그때는 겨드랑이 절개로 전체적인 피막 절개가 다 불가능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들을 고려해서 환자분들께서 이제 조금 더 선호하시는 부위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제 그래도 가장 정확한 부분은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와 면밀한 상담 하에 수술 부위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슴 확대 수술의 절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 단계 더 나가서 가슴 거상 수술의 종류와 절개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